포스코는 설비통합 관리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습니다. 포스코 포항제철소가 설비 이상 징후를 미리 파악하고 고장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설비통합 관리 시스템을 자체 개발해 조업 안정화와 품질 향상에 앞장섭니다. 일명 프리즘으로 불리는 고장 예지 및 건전성 관리 시스템은 철강 설비부에서 지난해 6월 자체 개발해 탄소강과 스테인리스 연속 주조 설비에 적용해 설비 고장 예방 효과를 톡톡히 거두고 있습니다. 실제로 시스템 구축 후 6개월간 설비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 300여 건을 새로 발견했으며 이 가운데 10건은 사전 조치를 통해 설비 고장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돌발 정비도 획기적으로 줄어 담당 직원들의 만족도가 올라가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 제강부 관계자는 지금까지 설비 이상 징후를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려웠는데 시스템 도입 후 돌발 고장이 크게 줄어 정비 직원들의 워라밸이 향상됐다고 말했습니다. 경북신문TV 전유진 기자였습니다.